네, 할렐루야. 네, 우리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우리 어, 약간 아직 쌀쌀하긴 하지만 또 햇빛 나는 어, 따뜻한 햇바, 햇빛이 우리를 비치는 삼월의 첫째 주 주일입니다. 우리 또 현장에 예배 나오신 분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앞뒤 분들 함께 같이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네, 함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어, 우리 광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많은 형제님들 오셔서 우리 엘이디 형광등 교체 작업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한번 위를 한번 보시겠어요? 깔끔하게 아주 그냥 어, 엘이디로 모두 복도와 뭐, 어, 부엌 다, 다 엘이디로 바꿨습니다. 어, 참 이제는 이 밝은 빛이 우리 가운데 비치고 있는데 우리가 주님의 빛 가운데 빛의 자녀로 살아갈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어제 수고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어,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또 기도와 말씀 생활 더 집중해서 어, 이번 사순절 기간을 또 의미 있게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교회에서 팀장 모임이 있습니다. 어, 오늘 돌아오는 주일부터 이제 또 우리 Daylight Saving Time이 시작이 되죠. 새벽 한 시가 두 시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 자는 동안 시간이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요즘은 뭐 셀 폰 있으셔서 자동으로 바뀌는데 만약에 옛날 시계를 보시고 교회를 열한 시 오시면 이미 예배가 끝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의하셨다가 한 시간 일찍 교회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어, 조금 피곤하실 텐데 또 이렇게 잘, 어, 준비하셔서 Daylight Saving Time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진행 중입니다. 또 아직 심방, 어, 신청 안 하신 분들, 또 심방 아직 일정이 안 잡히신 분들은 함께 어, 저와 함께 나눠주셔서 시간 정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금요 저녁 예배, 이번 금요 저녁 예배는 좀 특별한 시간으로 함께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박준현 형제님의 또, 어, 신앙 간증 나눔과 또 공동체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밤으로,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준현 형제님이 또 우리 수아를 키우면서 우리 그 가정이 하나님 주신 또 은혜들을 나누고 또 공동체가 함께 우리 그 가정을 축복하고 또 우리도 함께, 어, 공동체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는 주일 예배는 우리 텍사스 플라워마운드 교회 김경도 목사님께서, 제가, 어, 오 년 반 동안 또 부목사로 사역하던 교회입니다. 뭐 목사님께서 오셔서 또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담임 목사 취임 감사 예배가 오는 주일, 어, 우리 열한 시 예배는 동일하게 또 드리고요. 오후 두 시에 또 이곳 교회에서 있습니다. 또 위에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님, 오늘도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 피하는 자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오늘 이 아침에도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주님의 빛 가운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며 또 알게 모르게 지은 지 있으면 주의 빛 앞에 회개하게 하시며 또 주의 영광의 빛을 사모하는 거룩한 예배로 주여 삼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표어미 주제 성구 함께 어, 읽겠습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작. 어, 빛의 자녀로 살아가라. 어, 주제 성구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배 위해서 이혜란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사랑하는 소중한 아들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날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은혜 속에서 지난 한 주도 잘 보내고 오늘 삼월 첫 주일 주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와 경배 그리고 찬양을 드립니다. 고백하옵건대 지난 한 주도 주님보다 더 세상 일과 사람들에게 더 눈을, 눈을 돌리고 귀 기울이며 보낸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며 순종하지 않았음을 자백하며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겐 오직 주님만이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는 우리의 삶에 참 평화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죄를 의식하고 죄인임을 볼 수 있는 밝은 눈을 주시옵고 주님을 통해 깨끗한 마음과 완전한 거짓 없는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육신으로 인해 고통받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성도들과 가족들 위해 기도드립니다.
홍기라 성도님, 오랜 투병으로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큰 힘 주셔서 식사하실 수 있게 하시고 치료 잘 받으실 수 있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김희진 목사님의 아버님이신 김종포 목사님의 눈 수술 회복을 빠르게 잘 진행할 수 있게 하셔서 곧 쾌유를 하실 수 있게 역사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김미강 자매의 아버님, 항희찬 형제의 어머님, 고은영 자매와 아버님, 그동안 오랜 투병으로 고통받고 치료받는 가정에서 지치고 힘든 마음과 육신을 이제는 치유의 역사를 내려주시어 나음으로 일어나게 하시어 성령님의 크신 은혜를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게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또한 사랑하는 백수연 자매의 슬픈 심령을 많이 위로해 주시고 천국 소망으로 마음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주님, 다가오는 십사 일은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윤원상 목사님의 취임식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거룩하고 뜻깊은 아름다운 취임식이 되기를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단위에 서실 목사님께 주님의 권능으로 말씀하실 때 우리 모두 말씀 따라 순종하며 따를 수 있게 마음과 행함을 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배의 시종을 의탁드리며 경배드리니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찬양팀 나오셔서 주님 앞에 경배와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참 주님의 빛과 은혜와 같은 이 화창한 날입니다. 이 빛 아래 우리의 모든 죄가 드러나고 주님 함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주일 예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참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저희가, 우리가, 저희가 현장에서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감사한 마음 가지고 우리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광의 왕 당신은 평안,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 안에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그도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자손.